とかどうだってって。いや、全然。
한가
좀 짭조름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뭐,
와, 영지.
これが 카라한테 아, 우리나라
헉. 새우깡이었네? 지금 보니까.
응. 그치, 새우깡이지. 짜가리꼬. 아비를 샀어요. 오 층에 있는 다이소를 갈 거예요. 아까 말한 게 다이소 있고. 귀엽다. 또 귀여운데. 아, 시나몬. 너무 귀엽다.
바스볼.
근데 이런 손가락 끼는 거 나오나 보네.
바스볼이래, 바스볼. 야.
예.
여기 뭐 있어요?
한 개만 찍을게. 명란빵. <laughs> 와, 명란 보여줘, 명란. 오, 맛있다, 맛있다. 먹...
들어가?
응, 들어가자. 와, 진짜 크긴 하다. 오사카보다 커. 커비스 카페. <gasps> 커비가 만화책도 있어?
귀엽다. 키티 아니야, 산리오 갤러리야. 여기 진짜 너무 비싸다. 이걸 삼만 원 주고 사네. 아, 씨, 게다가
얘는 뭐야?
뭐?
이름표야.
오.
여기다 해린 이렇게 해서 밖에서 쓸 수 있어.
우와.
어, 모르지.
얘 뭐야? 인형 옷 입히는 건가 봐, 얘한테.
그러네.
귀엽다. 여기 옷 엄청 많아. 많다고! 위안 미니 지갑?
키케스.
어, 키케이스. 우와. 이건 예쁘다. 아, 이거 예쁘다.
이런.
너무 귀여운데? 둘 중에 뭘 살까요?
네.
응, 난 얘를 사겠어.
빨리 줘.
너무 귀엽다. 캐스퍼, 살려줘.
어, 하나 있다.
오, 여기 안에 사이에 뭐가 있나 봐.
뭐래?
응, 하세요. 와. 귀가 없네? 아, 귀가 안에 들어있는 거구나.
아니, 아니, 이 귀 안에 있고, 이 위에, 위에 꼭다리가 랜덤이야.
어. <laughs> 반다이 가차샵이야? 야, 이거 잠깐만.
왜 안 해? 어?
어, 넘버 파이브구나.
오 등이다.
저 비닐봉다리 센스.
겠냐.
딱? 선스링.
좀 공유가 될 수도 있겠다. 왜냐면
고마에비. 음.
처음부터 다들 얘기 들어보니
패티가 뭔가 신기해. 샤카치킨. 음. 맛있다.
모자 써야겠다.
예쁜데. 음,
엄청 고급지네. 존나 비싼 거 아니야?
몰라, 나 가격 안 봤는데. 이거 약간 그 고기 굽는 게임 하는 거 같아.
어.
아니, 그냥 한 부위, 한 번만.
여기 그거 있다. 그 우메슈.
이따 봐라. 못 먹으면 뭐 가져가면 되지. 와, 근데 스티커도 들어있어.
올라온다고 이제.
거짓말하지 마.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래, 올라오잖아.
점점 볼록해져.
어, 이거 펼쳐봐. 짜잔! 어, 진짜 맛있다고.
빨강? 노랑 노랑.
마키나. 음. 음.
맛있겠다.
음. 나는 먹어요. 너건 이게 들었네. 와, 우동 면발 엄청 두껍다.
이런 거 좋아하는 거야.
너무 맛있다.
어.
응.
또 이, 얘가 이상한 건데.
응. 저 이 분홍색 선.
먼저 먼저.
빨리, 빨리, 빨리. 맞아, 여기.
여기야?
맞아, 여기, 여기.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죠?
맛있네.
그치.
이거 뭐야? 합격도? 무슨 모찌라고 했다. 위에 뭐. 아니, 팥 있어, 팥.
들어갔으면 스태프, 스태프룸에 들어갈 뻔했다고.
처음에 차를 줘요, 차. 이거 엄청 부드러운. 우리 여기서 먹고 나왔잖아.
배부르다. 약간 우리를 도와주는 느낌이네.
맞아. 응, 아니?
나무 밑에서? 나무 개 커 보이는데?
여기가 과거인가?
오, 나무에 뭐가 막 자라네?
아, 이상해. 이게 뭐야?
뒤돌아보고 싶어. 너 가지 말라 그랬어.
아, 그러지 마, 진짜. 그거 하나 못 지켜주냐? 지켜.
이제 여긴 괜찮아?
아니야, 과거, 현재, 미래야.
오케이, 찍어줘.
헐, 뿔을, 뿔을 훔쳐갔네, 누가.
또 없어.
아, 여기는 뿔이 있어, 조금. 불쌍해. 뭐가 제일 예쁘지?
오, 저거 검은색 어때? 어, 여기 한번 봐야겠다.
음,
아, 여기 양말도 있어. 너 양말 사야 된다잖아.
그래도 그 양말은 좀.
검은 양말이야.
어. 와, 나이키 짱 비싸. 내가 산 거다. 얘는 뭐야?
얘네 그거 저 전갱이 튀김인 것 같은데.
<laughs> 귀여워. 돈카? 돈까츠?
돈까스.
너무 귀엽잖아. 키링인데? 귀여운 에비 후라이. 에비 후라이. 이게 돌멩이들 파는
필요 없어.
좋다면서.
네.
너무 저것이 버스줄인가?
이테하라 화장실.
예쁘다. 응.
여기 거기 같아. 아라시야마.
맞겠지?
어디를 가- 우리 목적지가 뭐야?
금방 이거.
그러네. 이러니까 회전.
와, 이거, 이거 좀 대박이다. 이거 얼마야?
백육십 엔이래. 살만하지 않냐 이거? 포스터? 걸어두는 거?
아, 근데 얘네 몸값이 계속 올라가지고 계속 사야 돼. 살 거면.
너무 좋아. 나는 조로상을 사겠어.
도로가 제일 멋있어.
킹정. 와, 공책부터 해서 그냥 여긴 그냥 원피스 오면 그냥 큰일 나겠다 이거. 에이스 에이스.
오.
티셔츠 이거 예쁘지?
응.
아, 퍼즐인가 보다. 와. 아, 이거 얘가 누구지?
사보.
이건 그거다.
오.
전부 조로야. 근데 랜덤. 원피스 쭈무쭈무야.
때려.
샹크스 칼 없어?
돈코츠라면.
어, 대박, 너무 귀여워. 제 액션 가면 파우치.
음. 짱구 과자다.
아니, 이거 졸긴데 팬티? 후쿠오카에서 많이 봤다. 많다고. 이거 물티슈를 시원하.
음.
음, 부채. 어, 뭐야? 응. 짱아도 귀엽다.
짱 원래 귀여워.
너 펜 안 쓰냐?
아, 펜 너무 많아, 지금.
우와. 넓다. 이거 콩이 턱받침인가? 아, 부리부리는 얼마야?
귀엽긴 해.
네. 라면 먹을 때. 아니야? 남자, 여자. 이렇게. 어? 진이 안녕. 이따가 봐. 하파사이즈.
이 안주랑 같이 나오는 거 일, 이, 삼, 사.
나폴리탄 파스타, 피자
진짜 조그맣다. 하나씩 다 먹어봐야겠어. 됐죠?
나폴리탄. 와, 여기 개찐이다. 내가 들어간다. 다리랑 그 닭가슴살하고 섞여 있네.
위에다 녹여 그냥. 짠.
김에 싸서 먹는 거 아니야? 안 뜨거워? 뜨거울 것 같은데?
다 뜯어보세요. 그냥 뜯어보세요.
떡이다.
여기서 무슨 뭐야?
떡이야, 떡 절구.
여기서 얘지.
응.
얘인데 이게 안에 들어있는 애고.
그러네.
아, 귀여워. 진짜 근데 얼굴은 콩인데 얼굴은 콩이야. 진짜 졸기다. 이거 지퍼 열 수 있잖아.
응.
너무 귀여워. 그죠? 음. 다 있다. 이 오천 원이잖아.
응.
<laughs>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사는 게 더 맞겠다. 씨. 아, 뜯어보세요. 와우. 이거 하자.
씨.
이거 하자 이따가.
어떻게 열지?
음.
미니 토토로.
이 토토로. 자, 꽂을 거야. 자, 이제 한번 조립을 해봅시다. 다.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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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짱이다. 이것만 사야 한다. 토토로. 올해 마지막 일정. 아부가치도 먹기. 하카타 버스 터미널로 들어가서 먹어요. 레디.
너 한국어 서툴러? 가서 먹어요.
욕심쟁이 세트.
그니까.
진짜 욕심쟁이다.
어. 그니까.
엄청 짜.
아니, 이거 조립을 하고 있는데.
너무 어렵. 이렇게 후쿠오카 안녕.